오늘도 은혜로운 찬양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clears throat> 서울 가정법원 삼 층 입구에 보면 금속으로 조각한 사 인 가족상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설치했던 이 금속 조각상은 아빠, 엄마, 아들, 딸이 앉아있는 모습으로 이 서울가정법원을 사십칠 년간을 지키다가 지난 십구 년 십이월에 철거되어 그 조각상은 창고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엄마, 아빠, 아들, 딸로 구성된 사 인의 가족이 이상적이었다고, 이상적인 개념을 담고 있다고 그렇게 설치를 했습니다마는 지금 이 시대와는 맞지 않는다 해서 사 인 가족상을 철거하고 창고에 넣어놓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통계청에 따르면 지금부터 삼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 년 조사한 전체 우리 대한민국의 가구 수가 천백삼십오만 가구였습니다. 근데 삼십 년이 지난 이천십팔 년에는 천구백구십팔만 가구로 늘어났습니다. 왜냐하면 홀로 사는 가구가 너무나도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얼른 보아도 약 팔백만 가구나 늘어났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도에 사 인 가구는 삼백삼십오만 가구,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되었습니다. 그 사 인 가구가 삼십 년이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는 천구백구십팔 년, 음, 천구백구십팔만 가구에서 십칠 퍼센트나 급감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도 일 인 가구를 봅시다. 일 인 가구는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이천십팔 년도에는 오백팔십오만 가구로 이십구 점 이 퍼센트가 증가가 되었습니다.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사 인 가구는 삼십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로 줄고 일 인 가구는 구 퍼센트에서 이십구 퍼센트로 늘어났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혼밥을 먹는 사람들의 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전자제품도 소형 전자제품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꾸만 더 외로워지는 겁니다. 자꾸만 더 고독한 삶을 살고 그 삶이 너무나도 무겁습니다. 그렇게 홀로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다고 하는 것을 지난 주일날 말씀을 드렸지요.
예. 홀로 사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요양병원에 계신 분들도 보면 고독하고 외롭기가 짝이 없을 겁니다. 예. 어쩌면 자녀들에게 배신감을 더 많이 느끼고 있을 것이고, 생을 마감하면서 억울함도 많이 있을, 있을 것이고, 고독이 밀려오고, 그리고 자꾸만 자꾸만 더 아파가는 그런 더 심해가는 모습을 생각하면서 많은 공포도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다가 코로나도 한 몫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대면 시대라 해서 사람들은 만나서 함께하는 그런 일들이 적어졌습니다. 아니, 사람 만나는 것이 꺼려졌습니다. 거리에 나가보면 초저녁에 귀가를 해서 거리가 한산하고, 아파트에 가보면 아파트 주차장이 일찌감치 꽉꽉 들어섭니다. 늦게 들어가면 주차할 공간이 없어서 애를 먹지요. 그뿐입니까? 홀로 사는 사람들도 그렇지만 가족과 함께 사는 사람들도 전보다도 더 외로움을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이런 것을 볼 때 야곱의 고독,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고독이다. 야곱의 고독, 나의 고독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생각하면서 오늘 또 말씀을 듣고 야곱에게서 고독과 외로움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을 배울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그 음성이 여러분 가슴을 가득 메워 외롭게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외롭고 고독하게 살다가 견디지 못해서 생을 마감하는 일들이 많아졌지요. 그래서 고독사로 사망 후 일주일 후에 발견되고, 고독사로 인해서 한 달 후에 시신이 발견되어서 우리의 주의를 싸늘하게 만드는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죽음조차도 외롭게 맞이하고 있더라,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어제 그제 설교 준비를 위해서 이제 검색을 좀 하다가 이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고독한 생활을 하다가 고독한 죽음을 맞는 것도 억울한 일인데 장례조차도요, 자기 아버지 어머인 줄 알면서도 외면해버린다. 남몰라라 하는 이러한 현상들이 생겨서 읍면동에서는 마을 상주단이라고 하는 조직이 되어서, 마을 상주단이 조직이 되어서 예, 마지막 가는 길을 배웅하는, 읍에서 동에서 상주 역할을 하는 그러한 일들이 여기저기 지금 자치단체에서 생겨나고 있습니다. 검색을 해보니까 그 대표적인 곳이 서울 광진구하고 전라남부, 어, 전라남도 광주광역시 충장동에서 이 일을 모범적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 예수 잘 믿어야 할 것 같아요. 예수 믿고 천국 가는 분들은 교회에서 일주일 방치하도록 모를 리가 없습니다. 한 달간 방치하도록 해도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떠나면 교회의 많은 성도들은 상주들을 위로하고 고인을 위해서 또 기도도 하고, 네, 이렇게 교회에서 많은 신경을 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요즘 시대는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다가 세상을 떠나는 것도 큰 복이다. 과거에는 목사님들이 입관을 하면서 많은 전도를 했습니다만은 장례식이 생기면서부터는 입관은 목사들의 몫이 아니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가서 예배를 드리는 정도입니다만은 이렇게 외롭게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교회는 큰 버팀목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세상 떠날 때에도 많은 의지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도 우리 김영덕 권사님을 생각하면서 그의 따님과 제가 가끔 통화를 합니다. 그럴 때이면 우리 김영덕 권사님은 제 목소리라고 하면 귀가 번쩍 뜨이는 것 같아요. 힘써서 통화라도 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세상 떠날 때는 믿음만큼 좋은 것이 없을 줄로 믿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내적인 것까지 채울 수 없다고 한다면 얼마나 불운한 사람이겠습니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외적인 것을 가지고 고독하다 고독하지 않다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돈으로 가득가득 채운 사람들 오 년 지나고 십 년 지나면 그의 내적인 것을 채우지 못해서 또한 공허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외적인 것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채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외적인 것이 우리의 고독과 외로움을 몰아낼 수가 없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난 주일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외로움과 고독한 생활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겠느냐, 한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은 우리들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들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계실 때 우리는 고독에서 해방받을 수가 있고 외로움을 물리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외적인 고통보다는 사람은 영적인 것이 채워져야 됩니다. 영적인 것이 채워지지 못하면 고독은 더 무섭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으로 우리의 영을 채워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다른 거 어떤 말씀보다도 여러분의 공허한 마음을 끝까지 끝까지 채워주고 외롭지 않고 고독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는 그러한 일임을 다시 한번 고대하십시오. 다시 한번 갈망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목을 채우고 목을 적시고 여러분의 가슴을 채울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영이 채워져야 된단 말이에요. 육이 먼저가 아니란 말씀이에요. 우리는 영이 먼저 채워져야 돼요. 혼이 채워져야 돼요. 그리고 육이 다 채워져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공허하다니까요. 있는 것 같은데, 잡은 것 같은데 조금 지나고 나면 세상의 것들, 돈이라든지 명예라든지 권력이라든지 지식이라든지 이런 세상의 것들은 다 공허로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영이 채워져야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심령 속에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채우기를 원합니다. 많이 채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가장 먼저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마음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 없는 상태에서는 내게 오는 영적인 고독이 나를 공허하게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여러분, 그것을 알아야 돼요. 이것이 아니라고 부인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한 영적인 공허는 여러분들에게 공허함으로 다가오고 밀려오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으로 돌아가서 보십시다. 무엇이 야곱으로 하여금 자기의 내적인 고독을 이길 수 있게 했었습니까? 무엇이 야곱으로 하여금 자기 마음을 바로잡게 했고 그를 힘있게 했었습니까? 지난주에 말씀을 드린 대로 하나님 믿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이 그의 마음을 채워주었습니다. 그의 영을 채워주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헛된 것 가지고 채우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으로 채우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하나님의 영으로 나에게 오셔서 위로해 주실 때는 그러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이 사라지는 것을 여러분 많이 느꼈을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으로 먼저 여러분의 가슴을 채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곱은 꿈속에서 하나님의 신비로운 음성을 듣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앞에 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 그랬습니다. 꿈속에서 그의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그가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에 계셨네요. 내가 전에는 알지를 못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더 설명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지 아니할 때는 외로웠습니다. 고독했습니다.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난 다음에 야곱은 힘을 얻었어요. 함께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에 그 다음은 홀로가 아니었어요. 그들은 고독, 그는 고독하지 않았어요. 그는 두려움이 없었어요. 먼 하란이라고 하는 곳까지 갈 수 있는 힘이 그에게 생겨났습니다. 이런 깨달음, 이러한 사실 앞에서 그는 확신한 다음에 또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지금 누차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이곳이 천국을 향하는 문이 되었습니다. 이때서야 깨닫게 되었던 겁니다. 이런 신앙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야지요. 믿음으로 사시는 분은 어떤 경우라도 혼자가 아니지요. 지금은 위험을 느끼고 지금은 고통을 겪고 있지만 창조주 하나님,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내가 깨닫게 될 때에 내 자신이 하나님과 함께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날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나는 하나님 손잡고 하나님은 내 손잡고 서로 꽉 서로 손을 잡아줄 때에 우리는 외롭지 않습니다. 고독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는 대로 목적지까지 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야곱에게서 두 번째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약할 때에 낙심하면 더 약해집니다. 약할 때에 낙심하면 더 고통이 커갑니다. 약할 때에 낙심하면 우리는 고독도 더해집니다. 약할수록 우리는 그래서 큰 희망을 가져야 됩니다. 약할 때 우리는 큰 소망을 붙잡아야 합니다. 약할 때에 내 안에서 일어나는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나에게 그 소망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이에요. 세상에서 소망 얻으려고 하지 말고, 사람에게서 소망 찾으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우리의 내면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내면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힘을 여러분들이 찾으시기를 원합니다. 그 소망과 힘이 여러분에게 생겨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목표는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잘 들으세요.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곳, 천국은 주님의 재림에 오시는 그날에 가는 곳, 이렇게만 우리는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천국은 우리의 이상으로 생각합니다. 천국을 우리의 목표로 생각합니다. 천국을 우리의 영적 고지로 우리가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주님이 재림에 오시는, 오시는 날 천국이 내 앞에 턱 하고 놓여지는 것, 천국이 그러한 것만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곳이 천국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가르칩니다. 뭐라고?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여러분, 겨자씨는 세 종류 있는 것 같아요. 들깨 정도 되는 겨자씨도 있고요, 담배씨 정도 되는 조그마한 아주 적은 겨자씨가 있어요. 네. 하여튼 어떤 겨자씨든지 씨가 적다고 하는 것은 사실인데 그 씨가 땅에 떨어지면 수분을 흡수하고 태양빛을 받고 싹이 납니다. 자라납니다. 예. 그리고 풀보다 더 큽니다. 나무가 됩니다. 그리고 새들이 와서 가지에 앉아서 깃들인다 그랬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천국은 다 큰 나무가 덜크덕 하고 내 앞에 놓여지는 천국이 아니라 천국은 겨자씨 같다. 떡잎이 나오고 자라나고 풀만큼 크고 풀보다 더 크고 그리고 나무가 되어서 새들이 와서 깃들일 정도 된다. 천국은 어느 날 갑자기 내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조그만한 겨자씨만한 씨앗과 같은 천국이 내 속에 임하고 그것이 하나하나 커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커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느끼면서 천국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느끼고 기도를 통해서 느끼고 예배를 통해서 느끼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신앙생활하면서 사역하면서 느끼면서 여러분은 천국을 자꾸 키워갈 수 있다, 그 말씀이에요. 키워간다는 말은 정확하지 않지만 여러분 안에서 뭉게뭉게 피어나듯이 천국은 커간다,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재림해 오시는 그날에 천국은 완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은 이상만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천국은 서서히 이루어져 간다, 그 말씀이에요. 하나의 씨앗이 되어서 현재 바로 여기에서부터 점점 자라도록 되어 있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말씀이에요. 앞으로 신앙생활하면서 천국을 맛보려고 한번 노력하십시오. 기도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시는 천국을 한번 맛보십시오. 예배하는 가운데 예배 현장에서 이곳이 바로 천국이구나, 여러분 맛보십시오. 눈에 보이는 것이 천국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서 느끼는 천국을 여러분 맛보면서 천국이 풀보다도 더 크고 천국이 나무만큼 되어서 천국, 여러분이 만든, 여러분들 안에서 이루어진 천국을 여러분들이 만끽하면서 이 땅에서 살아가시다가 장차 이 세상을 떠난 뒤에 주님이 재림해 오시는 그날에 완전한 천국을 여러분들이 소유하고 영생 복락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하면 바로 지금부터 천국이 시작이 되었다. 과거에 이미 시작이 되었어. 우리는 이미 천국길을 향해서 가고 있다고 하는 것. 그러므로 여러분 안에서 천국을 뭉게뭉게 피우십시오. 여러분 안에서 천국을 많이 느끼고 더 큰 천국을 소망하면서 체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겨자씨 하나가 심겨져서 점점 자라서 큰 나무가 되듯이 하나님 나라 역시 큰 나무로서 언젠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가 아니라 지금 이 시간 여기서부터 하나님의 작은 씨앗으로 자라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 지금 거듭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왜? 우리는 이러한 훈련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체험을 못하기 때문에 앞으로 체험하면서 천국을 맛보면서 살아가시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마음속에서 오늘 예배 현장에서 천국을 느끼십시오. 다른 사람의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면서 천국을 맛보십시오. 나의 사역 가운데에 천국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국은 그 옛날에, 아, 천국은 앞으로 우리에게 탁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지금부터 천국을 크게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예. 야곱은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이곳이 하늘의 문입니다. 주님이 재림이 오시는 날 하늘의 문이 열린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여기가 하늘의 문입니다 그랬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더니 여기가 하나님의 문입니다. 여러분의 가슴에 이 하늘의 문이 씨앗이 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겨자씨만한 씨앗이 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씨앗이 자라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야곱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고 서원을 하고 고독을 이겼습니다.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요, 여기가 하늘의 문입니다 라고 그는 체험하면서 고독을 물리치고 외로움을 물리치고 두려움도 물리치고 하란을 향해서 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듯, 지금 또 하나 야곱은 하나님과 서원하고 외로움을 물리치고 고독은 떠나가고 그에게 하란을 향해서 갈 수 있는 큰 힘이, 소망이 솟아나게 되었으니, 여러분들도 하나님과 이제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에 하나님과 새로운 약속하십시오. 서원하십시오. 언약을 맺으십시오. 여러분에게서 그런 자에게 어찌 고독이 찾아올 수 있다는 말입니까? 어찌 외로움이 찾아올 수 있다는 말입니까? 자꾸만 이 사회는 우리를 외롭게 만들어 갑니다. 우리를 고독하게 만듭니다. 우리를 힘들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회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고독을 물리치려고 하지 말고 중요한 영적인 하나님과 여러분이 다시 한번 약속하고 다시 한번 결단하고 다시 한번 서원하면서 여러분 안이 가득해지기를 원하고 괴로움과 외로움과 고독은 다 떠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 절에 보면 야곱이 서원하여 가로되 그랬습니다.
서원이라고 하는 말은 약속으로도 바꿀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서원하고 약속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신념이 있습니다. 결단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원 기도를 하게 됩니다. 예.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한마디의 명제이지만 그 속에 얼마만한 힘이 있겠습니까? 그 속에 얼마만한 결단이 있겠습니까? 그 힘과 결단이 있는 사람에게 고독이 찾아옵니까? 오다가 물러갑니다. 외로움이 찾아옵니까? 오다가 물러갑니다. 여러분, 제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되뇌이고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고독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런 힘을 우리 성령께로부터 얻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결단하고 신념을 가지고 각오를 가지고 이제 서원 기도하고 새 출발하면 여러분들은 예, 고독도 슬픔도 외로움도 다 떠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야곱이 말하는 이 약속, 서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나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나에게 입을 옷을 주시고 그리고 장차 언젠가 나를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저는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요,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소득의 십분의 일, 즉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서원을 했습니다. 이러한 약속의 관계, 이러한 하나님과 야곱의 서원, 예, 이 하나님과의 어떤 깊은 결단, 영적인 결단, 예, 이런 것이 그에게는 확신을 주었고 그에게는 신념을 주었고 새로운 각오를 했게, 새로운 각오를 하게 되었고 힘을 얻게 되었고 고독이 그 베델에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외로움이, 두려움이 그 베델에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원했던 야곱, 확신이 있었고 신념이 있었습니다. 목표가 있었고 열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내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있었습니다. 고독하고 외로울 때일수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서원 기도하십시오. 한번 해보십시오. 한번 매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생각지 못한 힘을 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외로움도 고독도 사라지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결단, 새로운 서원, 새로운 약속, 여러분을 새롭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결론 맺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고독.
순간순간 우리들이 고독을 느끼기도 하지만 그 고독이 길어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믿는 사람에게도 많은 고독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믿든 안 믿든 그 고독은 우리들에게 큰 병이 됩니다. 병과 같습니다. 우리의 정신과 생활을 흔들어대고 우리를 파괴시키려고 하는 것이 고독입니다. 고독을 풀어야만이 우리가 신앙생활도 제대로 할 수 있고, 고독을 풀어야만 이 사회에서 사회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고독을 풀어야만이 우리가 힘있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우리는 본질로 돌아가려고 애를 쓰고 야곱과 같이 하나님과 항상 함께 관계를 맺으면서 서로 서약하면서 살아가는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장차 희망은 현재부터 심겨져야 합니다. 하나님 모시고 살아가면서 영원한 하늘나라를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맛보십시오. 자그마한 겨자씨가 여러분에게 심겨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영적 고지는 바로 고지 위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서 고지에 올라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갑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영적 고지를 향해서 천국을 향해서 걸어가시면서 지금 천국을 맛보십시오. 지금 천국을 키워가십시오. 지금 천국이 여러분의 행복이 되십시오. 고독과 외로움이 다 떠나가고 그 자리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행복으로 채우고 그리고 평안으로 채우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으로 채우십시다. 여러분의 심령 예수님으로 채우십시다. 그리고 성령님으로 채우십시다. 그런 여러분들에게 고독은 사라지고 외로움은 사라지고 행복이 가득하게 되고 평안이 가득하게 되고 기쁨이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곁에서 나를 흔들려 흔들어대는 고독이라고 하는 질병, 예수의 이름으로 다 물러갈지어다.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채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고독이 아니라 외로움이 아니라 평안함으로 가득가득 채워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우리 이 시간 두 손 들겠습니다. 일 분간만 기도하지요. 하나님, 내 속에 도사리고 있는 고독이 있습니다. 고독 없는 사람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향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가슴 속에 모셨으니 이제 하나님과 결단하고 천국을 향해서 가는 우리들이 지금도 천국을 맛보면서 가게 하심으로 고독과 외로움은 물러가고 내 속에 평안함과 기쁨과 그리고 행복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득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라고 우리 주님 두 번 부르짖고 약 일 분간만 조그마한 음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여러 시간 동안 야곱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야곱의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요, 야곱의 고독이 나의 고독임을 생각해 보면서, 야곱의 인생을 생각하면서 우리들이 우리의 인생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말씀을 전하고 들었으며, 야곱의 고독을 해결해 보면서 우리 또한 그 고독을 해결하고자 말씀을 전하고 들었사오니 성령님이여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성령님이여 우리와 함께 하셔서 성령님이여 고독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평안함이 가득하게 도와주시고, 외로움이 아니라 우리 안에 행복이 가득하게 도와주옵시며, 우리에게 결단과 우리에게 새 힘과 우리에게 소망을 주어서 하늘나라에 이르도록 우리는 열심히 열심히 힘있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서 가정에서 고독은 다 사라질지어다. 외로움은 다 사라질지어다. 그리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원하옵나이다. 아멘.